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입니다. 미군 철수 이후 탈레반이 나라를 장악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의 안타까운 현실이 있지만 주둔했던 미군이 현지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는 무슬림 출신 기독교인인 헤디 미라우마디가 쓴 아프가니스탄 철수, 남아있는 군대에는 아직 희망이 있다는 제목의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미라우마디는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십 년간 육천 명 이상의 미국인을 잃었고 일조 달러에 달하는 경제적 손실을 입었지만 억압적인 이슬람 국가에서 여성과 소녀들의 발전을 보장했고 기독교가 단절된 땅에서 복음을 전파할 혁신적인 방법을 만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대해 그녀는 아프간에서는 적극적인 선교활동이 금지되고 있고 성경을 소지하는 것조차 위험하지만 지하 가정교회는 계속 성장했다며 한 보고서를 인용해 초자연적인 수단을 통해 그리스도께 나온 이슬람 율법학자들과 수백 명의 신자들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전도 형태는 인터넷과 SNS를 통해 이루어졌다며 아프가니스탄의 국제적인 주둔으로 강력한 인터넷 기능이 구축되어야 했고 주님은 그 채널들을 사용해 사람들에게 다가갔다고 설명했습니다. 미라우마디는 현재 철거는 미국 역사상 안타까운 순간이지만 여성의 승리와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는 축하해야 한다. 이 두 세력이 아프가니스탄의 미래를 영원히 바꿀 수도 있다며 글을 끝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고 계신 아프가니스탄을 위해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붙들 하나님의 말씀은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미군이 철수하고 탈레반이 모든 것을 장악한 것 같은 상황에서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라는 통로를 통해 슬픔 대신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찬양하며 모든 통로를 통해 복음이 전해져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자들이 더욱 많아지도록 기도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의의 나무로 세워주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의 증인으로 견고히 세워져 두려움을 넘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 되도록 기도해주세요. 아프가니스탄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임을 선포하며 거짓에 속아 사탄의 종노릇 하고 있는 탈레반이 복음을 듣고 속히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기도 정보는 기도 이사삼육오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 기다리니 오늘 이곳에 다시 오소서.